대사증후군은 우리 몸을 이루는 세포가 열량 영양소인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로부터 에너지를 얻어 생명활동을 유지하려는 신진대사 과정에서 여러 가지 증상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상태를 의미하는데, 고혈압, 당뇨, 고중성 지방혈증, 낮은 HDL 콜레스테롤증, 복부 비만 등이 함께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대사증후군 발생의 핵심은 섭취한 음식과 내 세포의 수용체 특성과 관련된 인슐린 저항성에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인슐린이 원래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하는데, 왜 이렇게 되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슐린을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인슐린은 우리 몸의 세포에게 포도당이라고 하는 에너지원을 들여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포 입장에서는 에너지원으로 이용하기 좋은 재료들만 들어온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즉 이용하지 못하는 형태의 에너지원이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이때 우리 몸의 세포들은 이러한 에너지원들을 제대로 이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찌꺼기 형태로 혈액 속을 떠돌게 되면서 혈당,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수치가 올라가고, 이러한 찌꺼기들로 인해 염증 반응, 활성산소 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세포들의 입장에서는 제대로 이용하지 못하는 에너지원들은 위에 열거한 것과 같은 다양한 문제들을 일으키게 되기 때문에 그러한 좋지 않은 에너지원이 들어오는 것을 거부하게 됩니다. 에너지원으로 이용하기 어려운 형태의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오려고 인슐린을 통해 세포 문을 두드리게 되면 우리 몸의 세포들은 이러한 인슐린의 신호에 더 이상 반응을 하지 않고 저항을 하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즉 정리해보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것은 내 몸의 세포들이 이용하기 어려운 형태의 에너지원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나타나게 되는 상태인 것이죠. 이러한 병에 이르는 과정을 이해하고 나면 그에 대한 치료 방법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대사증후군 치료의 핵심은 우리 몸이 이용하지 못하는 에너지원이 아닌 우리 몸이 이용하기 좋은 에너지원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내 몸의 세포들이 해당 에너지원들을 제대로 이용하게 되면 남는 찌꺼기가 없기 때문에 그로 인해 나타났던 결과들인 인슐린 저항성과 같은 혈당장애, 고혈압, 복부비만, 고중성지방 혈증, 낮은 HDL 콜레스테롤 혈증 등은 모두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이 이용할 수 있는 에너지원과 그렇지 못한 에너지원이란 어떤 기준으로 나눌 수 있을까요? 우선 우리 몸은 어디서부터 에너지를 얻을까요? 너무나 당연하게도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이겠죠. 우리가 섭취한 음식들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렇게 섭취한 음식들은 소화 과정을 통해서 우리 몸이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인 포도당 등의 작은 구조로 잘게 부수어지고 이것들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물이 내 유전체 타입에 맞느냐 아니냐가 바로 그 기준이 되는 것이죠. 일반적인 기준으로 건강한 음식이다 아니다가 기준이 아닙니다. 내 유전체 타입에 맞는 음식인가 아닌가가 기준이 됩니다. 휘발유 차에는 휘발유를, 경유 차에는 경유를 넣어야 하는 이치인 것이죠. 어떤 사람에게는 가장 에너지원으로 이용하기 좋은 음식이 누군가에게는 이용되지 못해 찌꺼기를 만드는 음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우리 몸이 잘 이용할 수 있는 음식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고 섭취하는 것, 그것이 바로 대사증후군 치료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첫째, 내 몸이 잘 이용할 수 있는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둘째, 섭취한 음식들을 모두 내 몸이 온전히 이용하게 되고, 셋째, 내 몸에서 온전히 이용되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찌꺼기들이 발생하지 않게 되고, 넷째, 찌꺼기로 인해 발생했던 인슐린 저항성과 같은 혈당장애, 고혈압, 복부 비만, 고중성지방 혈증, 낮은 HDL 콜레스테롤 혈증 등은 모두 자연스럽게 치료가 되는 것입니다. 저희 EBM 한의원에서는 40여 년간의 임상연구 결과가 집약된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방법으로 개인의 유전체 타입을 분류하고 이를 바탕으로 유전체 특성별 맞춤 식단 처방과 생약 처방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EBM 한의원과 함께라면 누구나 온전한 건강을 이룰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